영화의 도시 부산! 레드카펫 위에 선 저희 infinite는 어떤 꿈을 꾸게 될까요?
예. 아, 멋진데요? 뭐 영화인들 같아요, 다.
아.
자, 여러분들 이곳에 왜 데려온지 아십니까?
아, 왜?
왜 왔어요 도대체?
왜, 왜? 제 위시는요, 예. 여자친구와 함께 데이트하기 좋은 곳을 가르쳐달라고 했는데요.
아.
예, 바로 이곳이 영화 관람할 수 있는 부산국제영화제가 열리는 바로 그곳입니다.
네. 네, 영화제 열리는.
매년 시월 전 세계인의 이목이 부산에 집중됩니다. 바로 부산국제영화제 때문인데요. 지난 구십육 년 시작된 이래 세계 영화인들의 축제이자 아시아 최고의 영화제로 자리하고 있는 부산국제영화제. 그 화려한 영화제의 개폐막식이 열리는 곳이 바로 영화의 전당입니다. 영화 관람을 위한 최고의 설비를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기네스북에 등재된 세계 최대 규모의 지붕과 십이만 개의 화려한 엘이디 조명을 갖춘 영화의 메카죠. 야외 극장에서는 매 여름밤마다 한여름밤의 꿈이라는 낭만적인 영화 상영회가 무료로 열립니다.
오, 시작한다, 시작한다.
멤버들과 함께한 여름밤의 영화 데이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손님 왔어요.
어, 아, 아, 금방 고쳐 주시겠습니다. 간다.
이 냄새는.
나야. 성열군 아주 영화에 푹 빠졌네요. 그렇게 두 시간여의 한여름밤의 꿈이 끝났습니다.
와.
아, 어땠나요?
브라보.
아프기도 하고 뭔가 따뜻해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감정 겪은 것 같아요, 이 영화를 보면서.
희노애락을 느꼈구나, 이 영화를 보면서.
네, 어.
진짜 연인들이 사랑하는 사람하고 같이 와서 이렇게 야외에서 영화를 보면 너무나 행복할 것 같아요, 진짜로.
이렇게 큰 스크린을 처음 봤어요.
네.
이렇게 큰
맞아, 맞아.
그러니까요.
스크린을. 그리고 차 소리 때문에 되게 잘 안 들릴 줄 알았는데 음향이 되게 빵빵해요.
네, 맞아요. 음향이 너무 좋아.
진짜로.
맞아요.
이 엘이디 밑에서 본다는 게 정말 좀 색다르고 정말 즐거운 것 같습니다.
네.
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여자친구와 함께 이렇게 데이트도 하면서 정말 나중에 꼭 다시 한번 또 와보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여기 정말.
정말 만족한 위시.
너무 만족했어요. 진짜 만족합니다.